做这个咖啡鸡蛋，咖啡水的鸡蛋，烤这个不要烤烂。
이왕이면 몸에 좋은 비법 하나 더 알려주겠다는 오라버니.
네.
这样，懂不懂？这个叫火泡鸡蛋，
이게 술 아닌데? 味道怎么样？
味道很好吃啊。
很好吃。
那，你看，
요리 경력 40년에 이런 건 처음 봅니다.
커피 一起吃吗？
啊，可以吃咖啡水这样吃了，榨榨一吃，怎么样？怎么样？舒服不舒服啊？
哦，这是什么味道啊？
咖啡鸡蛋的味道啊，这个怒江坝的特色呀，懂不懂啊？
이거네요. 아침 먹을 때 달걀하고 커피를 아침으로 먹잖아요. 그거를 한꺼번에 먹는 거죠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실상은 지금은 낯설지만, 야, 我来，
이름 붙이자면 계란 커피탕.
有很多小孩就，哎，我给你一个，不吃不吃，吃吧。你怎么不吃啊？一起吃吧。
我吃过了，
什么时候吃了？我没看过。
我这白天就吃了。
什么时候？
我不吃啊，我不吃。
大哥吃一个，我吃一个。
진짜 먹었던 거 맞는지 물어봐요.
맞아, 맞아.
다음에는요, 따로따로 먹고 싶어요. 커피 따로, 꿀 따로, 달걀 따로. 万事如意，年年益寿。
好，好，好，好，好，好，对对对。
무슨 대수겠습니까? 웃음을 줄 수 있다면 그게 최고의 맛이겠지요.